구름도시와 가는 가평에는 소고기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펜션이 있습니다. 뜯고 맛보고 마시는 이 모든 것이 포함된 펜션. 소고기 팔 종과 양고기, 새우, 더덕뿐 아니라 한국의 힘, 밥과 된장국, 다양한 술과 음료, 거기다가 편히 잘 수 있는 숙소, 다음날 아침밥까지 제공해주는 가평의 소고기 무한리필 펜션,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소고기 바베큐 이용 시간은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늦지 않게 바베큐장으로 이동합니다.
그 오늘 고기 먹기 좋은 날이구만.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화력이 좋은 숯이 있는 곳으로 자리를 안내받았습니다. 자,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더덕, 새우, 소고기 등등, 어우, 너무 많다. 소고기 팔 종과 양고기, 그리고 더덕, 새우, 소시지, 양파, 버섯, 피망, 호박까지. 이거 이래도 괜찮나? 사장님이 걱정될 정도로 신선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각종 밑반찬과 야채, 그리고 탄수화물이 꼭 필요한 분들을 위해 밥과 된장국까지 아낌없이 준비되어 있고, 거기다가 방문한 손님들 취향에 맞게 맥주도 테라와 카스, 소주는 참이슬, 참이슬 오리지널 처음처럼, 음료는 콜라, 스프라이트, 환타, 그리고 엘맥주와 진로, 마지막으로 막걸리까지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 어느 것 하나 소홀하게 준비한 것이 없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고기부터 볼까요? 첫 번째 고기는 생갈비와 엘에이갈비. 때깔 마블링 우선 아름답고요. 고기가 판 위에서 아름답게 익어가는데 밖에는 비도 와주니 어, 어찌 맛이 없겠습니까? 지글지글 고기 굽는 소리에 손은 바빠지고 현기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소고기는 flex하게 아낌없이 크게 크게 잘라줍니다. 가장 크게 잘린 생갈비 한 점을 입에 넣어주면 와, 이건 뭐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고 고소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네.
고기를 하나 먹어보는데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고기 먹을 때마다 육즙이 다 살아있어서 무한리필이라는 편견이 사라집니다. 그냥 진짜 맛있는 소고기집 와서 먹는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시원한 맥주 한 잔까지 곁들이면 더할 나위 없죠. 한 점 먹어보니 그 맛을 알기에 손이 더 빨라집니다.
고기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야 돼.
자, 이번 친구들은 살치살과 갈비살인데 아우, 마블링 한번 보세요.
정말 예술이고 맛도 장난이 아닙니다. 물론 한우 투뿔하고는 비교가 힘들지만 그에 못지않은 맛을 자랑합니다. 때깔부터 남다른 이 고기들은 미국산 최상급 고기인 프라임과 초이스 등급만 사용하기 때문에 한우 못지않은 맛을 자랑하죠. 그날그날 예약된 인원에 맞춰 고기를 준비하기 때문에 신선도 면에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좋은 고기를 저희가 싼 가격에 즐길 수 있는 이유는 외식 경력 십 년 된 사장님이 그간 쌓은 경영 노하우로 먹기 좋게 고기를 직접 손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간 유통 과정을 줄여 단가를 낮추고 사장님과 사모님 두 분이서만 운영하기 때문에 인건비도 절약할 수 있어서 저희가 저렴한 가격에 소고기 파티를 할 수 있는 거죠. 처음에 가지고 온 엘에이갈비가 이제 다 익었네요.
고긴 뜯어 맛이지. 진짜 맛있다.
어떤 고기가 더 저렴하면서 맛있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 육식파라면 이보다 좋을 순 없겠죠? 냄새를 맡아버린 이상 일 분 일 초가 곤욕일터, 좋아하는 부위부터 안 먹어본 부위까지 한데 올려서 뜨거운 불꽃으로 마사지하기 바쁩니다. 맛있는 고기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지만 저는 와사비랑 같이 먹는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맛있는 건 한 입 더. 신나게 먹었으니 판 갈고 이제는 이동갈비에 도전합니다. 이동갈비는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센 불일 때는 그을리고 탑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이 잦아들면 그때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어서 다음 고기는 뭘 먹을지 눈은 그냥 냉장고만 보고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부채살과 우대갈비, 양갈비입니다. 우대갈비는 약간 생소하시죠? 엘에이갈비는 다들 아시죠? 엘에이갈비를 옆으로, 그러니까 가로로 잘랐을 때는 엘에이갈비가 되고 이걸 세로로 잘랐을 때는 우대갈비가 됩니다. 소갈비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부위로 손꼽히는 우대갈비는 압도적인 크기와 맛을 자랑하니 우선적으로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홉 가지 고기 중 가장 꿀맛인 고기는 바로 우대갈비. 서울에서도 줄 서서 먹는 우대갈비는 웬만한 고기는 명함도 못 내민다고 하죠. 눈꽃처럼 촘촘하게 퍼진 지방과 선홍빛 살코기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 씹을 때마다 팡팡 터지는 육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육즙도 살아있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우대갈비입니다.
어, 진짜 맛있어.
조금은 색다른 맛을 느끼고 싶다면 양갈비 양념해서 지글지글 구워서 드셔보세요.
입에서 터지는 색다른 육즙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고기 드실 때 꼭 밥 드신 분들을 위해 된장국과 밥 한 술 말아서 드시면 그간 소고기로 인해 느끼했던 식도를 다시 한번 씻겨내줍니다. 마지막으로 새우와 더덕구이를 술안주 삼아 마무리하면 세 시간의 소고기 무한리필 대장정이 마무리됩니다. 본인이 먹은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숙소로 이동해야겠죠? 숙소는 전체적으로 낡아서 거미줄과 곤충들이 많이 보이지만 방 자체는 깨끗하고 남자 넷이서 하루 묵기에는 괜찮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식사는 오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식당에 입장해야 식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 식당으로 향합니다. 계란 후라이, 소시지, 밑반찬 사 종, 그리고 미역국. 조금은 조촐하지만 맛은 풍성해서 한 그릇 뚝딱 해치우고 제공해주신 캔커피 한 잔 마시며 마무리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한 점이 있죠? 가평 마린보이 펜션에서 먹고 자는 가격은 저녁 소고기 무한리필과 숙박, 그리고 조식을 포함해 일 인당 평일 팔만 원, 주말은 구만 원입니다. 하루 지내고 보니 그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가성비 대박이죠. 무한리필 패키지 예약은 전화로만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예약하면 숙박만 예약하게 되니 무한리필 이용하실 분들은 꼭 전화로 예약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